안녕하십니까. 부동산 이슈를 알려주는 공인중개사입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합니다. 2023년 3월 4주차 월요일, 화요일, 수요일 3일 동안 대구 아파트 분양 입주권 매매 신고는 24건입니다. 최대 하락은 마이너스 22%입니다. 구별 신고 현황입니다. 달서구 5건 신고에 최대 하락은 마이너스 22%인 곳은 죽전동 빌리브 메트로 뷰입니다. 네 군데는 모두 마이너스 15% 선입니다. 대구 월배 라온 프라이빗 DL은 마이너스 4%인데요. 대형 평수라 옵션을 감안하면 분양가격이 상승하므로 거래 금액 대비 마이너스는 조금 높을 듯합니다. 달성구는 허원설월이 설어명고구 방우이 유쉘 한 건 신고입니다. 직거래로 거래가 신고되었네요. 네이버 매물이 마이너스 6천만원 정도에 나와 있는 걸로 보아서는 마이너스 15% 선인 걸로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. 동구인데요. 5건 신고입니다. 동구는 역시 신암동 동대구 해모로 스퀘어 신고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. 신암동 지역은 재건축과 재개발이 많은 관계로 분양 입주권 신고가 많네요. 최고 마이너스는 22%입니다. 달서구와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발생했네요. 북구는 고성동 대구 오페라 스웨첸입니다. 직거래 신고입니다. 이번 신고는 마이너스 5%입니다. 분양가격 대비 마이너스 3천만원 빠진 금액입니다. 네이버 매물 역시 마이너스 4천만원에서 2천만원 정도에 나와 있네요. 서구 4건 신고입니다. 평리동 서대구역 서한 이다음 더퍼스트는 옵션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네이버 매물이 마이너스 P 5천만원 정도에 나와 있는 걸로 보아서는 큰 평수인지라 분양가격의 옵션이 많이 추가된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. 서구는 모두 마이너스 10% 이상입니다. 수성구 한건 신고입니다. 지난주에도 같은 전용 면적에 마이너스 9천만원으로 마이너스 14%가 발생했는데요. 이번에는 마이너스 6천만원에 마이너스 9%입니다. 역시 옵션에 차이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네이버에는 무피로 나와 있습니다. 급 매물 위주로 매매되는 느낌입니다. 마지막으로 중구이네요. 남산동의 청라 힐스자이는 마이너스가 발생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매번 신고에 마이너스가 안 나옵니다. 옵션을 감안하더라도 말입니다. 달성동, 동인동, 수창동의 아파트는 마이너스 10% 선으로 보입니다. 이번 주 신고 중 마이너스 20% 이상을 보이고 있는 탑3는 달서구 죽전동에 분양한 빌리브 메트로 뷰와 죽전역 에일리넷들, 신암동의 동대구 해모로 스퀘어 웨스트입니다. 자료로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첫 번째로 마이너스 22%인 죽전동 빌리브 메트로 뷰입니다. 매매 신고금액 4억 9천만원, 분양가격 6억 3천만원, 하락금액 1억 4천만원 정도입니다. 네이버 매물은 5억 2천만원 정도입니다. 실매매 거래를 봐도 조금은 하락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동대구 에모로 스퀘어 웨스트입니다. 매매 신고금액 4억 1천만원, 분양가격 5억 2천만원, 하락금액 1억 1천만원, 마이너스 22%이네요. 네이버 매물도 저층이라 차이가 많이 납니다. 분양가격이 고층 기준인지라 고층으로 보면 마이너스 10% 선인 걸로 보입니다. 다음은 죽전동 죽전역 에일린의 뜰입니다. 매매 금액 5억 1천만원, 분양가격 6억 4천만원, 하락금액 1억 3천만원, 하락률 마이너스 21%입니다. 네이버 매물은 마피 5천만원에 나와 있습니다. 매매 거래는 실거래 신고가 없는 것으로 보아 이번 거래가 첫 거래인 것으로 보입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합니다. 부동산 이슈를 알려주는 공인중개사입니다.